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덕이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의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속 인물들에 관련한 투표에서 얻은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귀멸의 칼날 속 캐릭터들의 외모 순위가 있긴 했고, 아, 이 캐릭터가 인기가 많구나 생각을 하긴 했지만 이것을 투표로 좀 더 명확한 종덕이분들의 여론을 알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여러 번에 걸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유튜브 투표에는 보기가 5개가 한계라서 모든 캐릭터를 할 수는 없었기에 그동안 달린 댓글들의 추세를 통한 후보를 뽑아 올렸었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투표해 주셨었고 그 결과와 간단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귀멸의 칼날 귀살대 주 캐릭터 중 가장 외모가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인물은 누구인가요에 대한 투표였는데요. 후보로는 수주 기유, 염주 쿄주로, 하주 무이치로, 음주 우즈이 텐겐, 사주 오바나이였습니다. 첫 번째로 사주 오바나이 같은 경우는 양쪽 눈 색깔이 다른 오드아이의 신비로운 외모와 날카로운 눈매를 가지고 있죠. 처음에는 시크한 모습으로 존재감을 드러냈고 작품 중반까지는 큰 매력을 보여주지 못하다가 후반부에 가서 안타까운 사연과 미치루에 대한 일편단심 모습이 나오며 많은 이들의 눈물을 자아냈고 존잘로 보여지기 시작하며 많은 인기몰이를 했었죠. 하지만 투표 결과로는 투표수 34,000개 중에 4%의 투표를 받아 가장 낮은 득표율을 보여줬습니다. 모든 원작이 애니화가 되면 인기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은 음주 우즈이 텐겐입니다. 텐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건을 쓰고 있을 때는 그렇게 외모가 뛰어난 줄 모르고 있다가 유곽편에서 두건을 벗은 모습이 나오면서 엄청난 반전 미모를 보여줬던 인물이죠. 미인 아내가 3명이나 있는 부러움의 대상이며 키도 크고 작중에서 흔치 않게 외모로 인정받는 캐릭이다 보니 아주 높은 득표를 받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귀칼 모든 캐릭터 중에서도 top tier에 속하지 않을까 했지만 의외로 투표 결과는 저조했습니다. 10%의 득표로 이들 중 4등을 했죠. 그 다음은 하주 무이치로입니다. 사실 귀칼 영상을 만들면서 댓글 체감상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 중 한 명이라고 생각이 되었을 만큼 많은 언급이 있던 캐릭터가 바로 하주 무이치로였는데요. 어린 미소년의 곱상한 외모, 천재적인 검술 실력, 시크한 성격으로 많은 분들의 최애 캐릭인 무이치로입니다. 몇 년이 지나면 외모 포텐이 가장 터질 캐릭터라 꼭 최종 후면이 끝나고 에필로그에서 성인이 된 모습이 궁금한 캐릭이기도 한데, 그렇다 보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일 득표수가 높거나 간발의 차이로 1위보다 살짝 낮은 득표가 있겠구나 싶었지만 예상외로 12%의 득표로 이들 중 3등을 했죠.
그 다음은 염주 쿄주로입니다. 쿄주로는 무한열차편의 찐 주인공으로 불리울 만큼 에피소드를 캐리를 하며 사실상 귀멸의 칼날 인물 중 가장 임팩트가 강한 캐릭이 아닌가 싶을 정도의 매력을 보여주었죠. 처음엔 너무 강렬한 비주얼에 무섭게 느끼는 분들도 있었지만 무한열차가 끝나고 난 뒤 모두 비주의 매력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인기 투표로 치면 쿄주로가 가장 높게 나오지 않을까 싶었지만 또 의외로 16%라는 그리 높은 득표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은 스주 기유입니다. 기유 같은 경우는 작중 초반 시점부터 엄청난 포스로 등장해 애니메이션 시즌1에서 가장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준 주라고 볼 수 있죠. 차갑고 날카로운 외모로 시크함을 보여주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기유가 잘생기긴 했지만 다른 주들에 비해 압도적인 투표를 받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기유는 58%라는 과반수가 넘는 득표수를 가졌고 나머지 4명이 받은 투표수보다도 높은 표를 받았습니다. 댓글에는 기유를 최애로 꼽는 분들이 생각보다 그리 많아 보이진 않았는데 투표수를 보니 이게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구나 라는 걸 알았죠. 그 다음은 귀멸의 칼날 여자 귀살대원 중 가장 미모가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인물들에 대한 투표였는데 후보로는 코초 카나에, 치유리 카나오, 칸로지 미츠리, 카마도 네즈코, 코초 시노부였습니다. 첫 번째로 코초 카나에는 개인적으로 가장 외모가 뛰어나다고 생각되는 인물이었는데 5%의 득표로 생각보다 아주 적은 숫자에 꽤나 놀랐습니다. 아무래도 작중에선 회상씬으로 잠깐 잠깐 등장하다 보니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츠유리 카나오입니다. 카나오는 주인공 탄지로와 이어지는 다른 만화에서의 포지션이라면 아주 아주 중요한 포지션이라고 볼 수 있는데 주인공과 이어지는 캐릭터의 인기 순위는 대부분 상위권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귀멸의 칼날에서는 러브라인에 대한 묘사가 아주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엄청 큰 인기를 끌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굉장히 좋아하죠. 아주 차분하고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준 카나오이지만 가장 예쁜 캐릭터를 뽑는 투표이다 보니 9%의 다소 아쉬운 득표수였네요. 그 다음은 연주 미츠리입니다. 사실 귀멸의 칼날에서는 다른 애니에 비해 몸매를 아주 부각시키는 캐릭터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몸매가 부각되어 나오는 캐릭으로 연주 미츠리가 있는데 귀엽고 사랑스러운 표정과 함께 포도송이 같은 디자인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말랑하게 만들어주었죠. 작품 후반으로 갈수록 많은 매력을 보여주는 캐릭터이다 보니 제대로 된 활약이 나오지 않은 시점에 지금은 미츠리의 득표수가 꽤 낮았습니다. 11%의 표를 받았네요. 그 다음은 네즈코입니다. 네즈코가 귀살대원?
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네즈코는 인륜도와 대원복을 하사받지 못했지만 인간을 공격하지 않는 혈귀라는 것에 귀살대원들과 동행을 허락받았고 우리의 비추 쿄주로가 네즈코를 보고 귀살대원으로 인정해 주었으며 그 후로도 귀살대를 도와 활약을 했으니 귀살대원으로 불리는 것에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어쨌든 네즈코는 메인 여주인공으로 귀칼 최강의 귀요미 캐릭터죠. 이 대나무를 물고 있는 디자인은 아무리 생각해도 거의 천재적인 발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네즈코의 모습을 보고 귀칼을 봐야겠다고 마음먹은 사람들도 꽤 있다고 들었고요. 거기에 몸의 크기를 줄여 아담한 사이즈로 바뀌는 설정은 덕후들의 심장을 말랑거리게 하다못해 거의 녹여버리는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카나와 네즈코가 술래잡기 하는 씬은 이렇게 긴장감 넘치는 귀여움이 다 있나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귀여움을 뽑는 게 아닌 미모를 뽑는 투표라서 네즈코를 찍지 않은 사람이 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큰 득표를 받지 못했더라고요. 23%로 사실 가장 인기가 많은 캐릭인 시노부와 네즈코가 엄청나게 박빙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했지만 꽤 압도적으로 시노부가 승리했죠. 시노부는 52%로 과반수를 넘겨버리는 득표였습니다. 아무래도 애니 시즌1까지 나온 시점에서는 가장 많은 임팩트를 남겨준 주이며 후반에 가서도 엄청난 활약을 캐릭터이다 보니 여캐 중 최애로 꼽는 사람이 아주 많죠. 나비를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옷 디자인과 신비로운 보랏빛의 느낌이 시노부가 가진 마성의 느낌을 잘 이끌어내 주었고, 상냥함 속에 숨겨진 분노를 간직한 캐릭터 성격 디자인과 나긋나긋하면서도 우아한 목소리는 성우의 힘이 얼마나 캐릭터를 만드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톡톡히 보여주었죠.
ちょっとすごい人なんですよ。
그 다음은 귀멸의 칼날 속 가장 잘생긴 혈귀는 누구인가요? 라는 투표였는데 후보로는 하연호 루이, 상현삼 아카자, 상현이 도우마, 상현일 코쿠시보, 무잔 이렇게였습니다. 사실 5명이 한계다 보니 이 루이 자리에 많은 고민이 있었는데 유시로는 왜 안 넣었냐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엔무는 왜 안 넣었냐고 하는 사람도 있었고 은근히 규타로를 자신의 스타일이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제 생각에 루이를 좋아하는 분들이 앞서 말한 캐릭터들보다 많다고 느껴 루이를 넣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예상과 비슷하게 루이는 5%의 가장 낮은 득표수를 얻었죠. 그 다음에는 상현이 도우마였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도우마가 외모 하나만 보자면 귀칼 상위 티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키도 크고 얼굴도 완전 잘생겼으니까요. 하지만 우리의 여신 시노부짱을 먹방해 우리의 마음을 찢어놓은 혈귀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투표로 복수를 해준 건가 싶네요. 그 다음은 상현일 코쿠시보입니다. 코쿠시보 같은 경우는 눈이 6개다 보니 외모가 뛰어나다고 볼 순 없지만 인간 시절의 존잘 외모와 혈귀가 되어서도 쭉 이어지는 최강 간지 때문에 나름 11%라는 도우마보다 높은 득표를 받았죠.
그 다음은 무잔입니다. 아무리 추잔, 추잔 이렇게 불러도 잘생긴 캐릭인 건 부정할 수가 없죠. 다만 하는 행동이 추하고 귀멸의 칼날 모든 원흉의 시작이다 보니 선뜻 잘생겼다고 투표해주긴 싫었나 봅니다. 그럼에도 역시 개인 감정을 배제하고 잘생긴 건 잘생긴 거야 라고 생각해서 투표해주신 분들이 있기에 19%라는 나름 높은 득표수를 얻었네요. 그 다음은 상현삼 아카자입니다. 아카자는 무한열차 에피소드에서 비츠 쿄주로를 죽음에 이르게 하며 엄청난 원망을 받은 캐릭이긴 하지만 후에 나오면 나올수록 그래도 꽤 멋진 녀석이었다. 낭만적인 온이었다. 인간 시절의 에피소드를 보다 보니 갑자기 존잘로 보이기 시작하고 보기만 해도 가슴이 뭉클해지며 많은 분들이 혈귀지만 최애로 삼게 되어버린 매력 캐릭터가 아카자죠. 귀멸의 칼날 원작을 다 보신 분들의 아카자에 대한 애정이 높은 게 투표로 확실해졌습니다. 무려 55%의 득표로 다른 인물들을 압살해버렸네요. 비록 교체혈전에선 코쿠시보와 도우마에게 패배하고 탄지로를 못 죽였다고 무잔에게 질책당하기도 했지만 인기 순위만큼은 압도적으로 승리했으니 결국 네가 위너다 아카자야. 그 다음은 귀멸의 칼날 속 가장 예쁜 혈귀는 누구인가요에 대한 투표였는데 후보로는 여성형 무잔, 타마요, 다키, 네즈코였습니다. 여성형 무잔은 여기 왜 있냐고 생각한 분들도 있기야 하겠지만 무잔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본다면 어우야 너무 치명적인 눈빛, 성숙한 매력이 듬뿍. 저는 아니지만 이런 매력 좋아하는 분들 꽤 있거든요. 나름 6%의 득표를 받은 무잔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타마요인데 애니 초반에 나와 우아함과 슬픔을 간직한 아름다운 미모를 뽐내준 인물이죠. 후반부에도 가장 큰 활약을 했던 인물이었지만 아무래도 나이가 상당히 많다 보니 그리 많은 표를 얻진 못한 것 같습니다. 무잔과 마찬가지로 6%의 득표를 받았네요. 그 다음은 상현육 다키입니다. 다키는 유각의 최고 미녀가 얻을 수 있는 오이란이라는 위치에 있고 어릴 때부터 초초 미녀였다는 설정을 가진 혈귀죠. 팜므파탈의 치명적인 섹시함은 많은 이들을 홀리게 만들었습니다. 곧 나올 애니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며 피규어로도 많이 나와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네즈코라는 최강 캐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14%라는 표를 받았다는 것만 봐도 꽤나 선방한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네즈코로 무려 73%의 득표를 받아 귀살대 여캐 투표에서 2등을 했던 서러움을 여기서 완전 풀어버렸죠. 네즈코는 평소에는 초특급 귀요미지만 각성 상태로 변하면 어우야 완전 여자 혈귀 특유의 치명적인 섹시함까지 갖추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즈코를 따라올 혈귀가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종합해보자면 귀살대 남캐 미모는 기유, 여캐 미모는 시노부, 혈귀 남캐는 아카자, 혈귀 여캐는 네즈코 이렇게입니다. 물론 이 모든 투표들을 보면 정말 냉철한 눈으로 외모를 기준으로 뽑은 것만은 아닌 좋아하는 캐릭터를 뽑는 인기 투표라고 볼 수 있으니만큼 이게 정답이다 라고 할 수는 없고 지금 시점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여론이 이렇다 라는 걸 알면 될 것 같네요. 가상 시나리오나 분석 말고도 이런 투표를 통한 컨텐츠를 앞으로도 만들어 볼 생각이니 앞으로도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오덕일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